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 오순절 후 열한 번째 주일 광석교회 소식입니다. 청년부 온라인 페스티벌 슬기로운 청년생활 본심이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방송 주님이 보시는 라디오를 통해 함께 소통하고 고민하며 함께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낮 기온이 삼십육 도까지 올라갔던 지난 수요일, 청담항에 모인 청년들이 상자 가득 선물 꾸러미를 넣어 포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본심 프로젝트인데요. 동대문구 지역에 있는 경희의료원과 성심병원 선별진료소의 의료진들의 수고와 노력에 감사하여 사랑을 담아 편지를 쓰고 정성껏 선물을 포장해 직접 전달하고 돌아왔습니다.
더운데 의료진들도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렇게 교회에서까지 <laughs> 와서 감사 인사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뜻밖인 선물까지 받아서 너무 힘이 나고요.
준비하는 시간 동안 기도하고 나눌 수 있는 마음에 매우 행복했습니다.
전염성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의료진분들이 고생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작지만 저희의 마음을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다는 사실에 기쁘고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신 것만큼 저희가 그 사랑을 전한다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성서대학 일반과정 사 인 사색 바이블 특강이 지난 팔월 십일일 여호수아 성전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마지막 특강 시간으로 성경에 나오는 광야 이야기가 진행되었는데요.
히브리적인 사고방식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
광야를 통해 우리에게 전해지는 메시지를 배우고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강의가 끝나고 교회와 나라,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임재하시는 아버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팔월 광석교회 교육부에서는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하는 달로 정하고 콕 집어 기도문 시리즈 세 번째로 이번 주는 콕 집어 함께 하심을 주보에 넣어드렸습니다. 광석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서 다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 영적인 회복과 평안이 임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